23년 3월 20일 국립중앙박물관 후원 매화정원입니다. 2022년에는 4월 초에 매화가 만개했고 그때 진달래와 살구꽃도 같이 피어서 풍성한 정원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올해는 매화만 피었어요. 그래서 2022년보다는 조금 썰렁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다음 주에 진달래와 살구꽃이 피면 더 예뻐지겠지요. 매화는 이번 주가 절정입니다. 벌써 꽃잎을 떨어뜨리는 매화도 있습니다. 후원의 매화는 아직 싱싱하고요. 이곳은 거울못 근처 석조물 정원으로 가는 곳에 있는 매화인데요. 꽃잎을 떨구기 시작했어요. 석조물 정원에도 커다란 매화가 몇 그루 있습니다. 이곳 매화도 한창입니다. 국립중앙박물관 매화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매화가 전부 하얀색이에요. 청매도 있고 백매도 있는데 국립중앙박물관 외벽이 흰색이어서 매화 색깔이 별로 도드라지지 않거든요. 분홍색이나 붉은색 매화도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항상 듭니다. 석조물 정원에는 수양벚꽃도 있어요. 4월 초에 오시면 예쁜 수양벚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한글박물관 맞은편인데요. 여기에 고인돌을 모아놓은 곳이 있고요. 그리고 히어리 군락지가 있습니다. 올해는 매화가 일찍 피어서 진달래도 별로 없고 살꽃도 안 피고 그래서 약간 서운했는데요. 한글박물관 맞은편에 있는 히어리 군락지를 보고 서운한 마음을 조금 달랬습니다. 히어리는 지리산 일대에서 자라는 한국 특산종이지요. 용산가족공원은 가지 않았어요. 꽃이 하나도 안 펴서 다음 주 정도에 가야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앙박물관으로 다시 와서 매화 정원을 보고 입구에 있는 미선나무 군락입니다. 고궁이나 박물관에 아까 보았던 노란 히어리와 이 미선나무를 많이 심어 놓는데요. 히어리와 미선나무가 한국 특산종이기 때문입니다.
미선나무도 작년에는 풍성한 아름다움을 보여주었는데 올해는 이 안쪽만 꽃이 풍성하고 입구 쪽은 꽃이 풍성하지가 않네요. 해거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박물관 곳곳에서 찍은 매화 사진입니다. 중앙박물관 후원은 경복궁 교태전 아미산 화계를 모방한 듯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매화만 피었지만 조금 지나면 진달래, 앵두꽃, 살구꽃이 만발할 테고요. 4월 말에는 모란도 아주 많고요. 작약이 또 아주 예쁩니다. 보신각종이 보관되어 있는 곳이지요. 언제 와도 중앙박물관에서는 예쁜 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올해는 매화가 일찍 피어서 아직 진달래나 살구꽃, 앵두꽃을 볼 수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3월 말 4월 초에 오면 많은 봄꽃을 볼 수 있으리라 보입니다. 미르 폭포이지요. 폭포가 아직 개장을 안 해서 그냥 연못 모습이고요. 지금 오시면 매화와 미선나무 꽃, 히어리, 산수유 등을 볼 수 있고요. 중앙박물관 매화 못지않게 예쁜 매화 군락이 있는 곳이 역사박물관 주차장과 정원입니다. 바로 근처에 경희궁도 있고요. 경희궁에도 매화가 꽤 있어요. 해랑은 역사박물관 경희궁 매화 소식 들고 오겠습니다.